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PRTV의 햄찌입니다. 네, 오늘 리뷰할 것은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기입니다. 근데 이제 거치식 감지 센서에서 거치를 해놓고 핸드폰을 올려놓으면은 무선으로 충전이 되는 고속 무선 충전기입니다. 네, 일단 오늘도 리뷰를 하기 위해 제가 그대로 있고요. 오늘은 이제 개봉기부터 얘가 어떻게 감지하는지, 핸드폰을 잘 감지하는지 1번, 두 번째는 과연 고속 무선 충전이 제대로 되는지 2번, 그리고 세 번째는 직접 차에 가서 거치를 해보고 차에서도 무선 충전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개봉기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주파집 걸 샀고요. 뒤에는 뭐 제품 설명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품명이랑 주파집 회사 있고요. 네, 인증 마크까지 다 있습니다. 일단 위에를 뜯게 되면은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구성품부터 설명드리면은 일단 이거는 거치대를 여기다 꽂고, 요거는 에어컨 뭐라 그래야 되죠? 송풍구? 거기다 꼽는 겁니다. 좀 간단하네요. 이렇게 눌러서 꽂고 얘를 떼면은 고정이 되는 것 같아요. 고정이 잘 되는지 이따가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성품 하나 있고요. 두 번째 거. 두 번째는 순서대로 갈게요. 두 번째는 이제 요거는 대시보드나 유리에 붙여서 쓸 수 있는 겁니다. 송풍구 거치대가 약할 경우에는 이걸로 쓰는데 저는 이걸로 쓸 것 같아요. 전 송풍구 가리는 거 개인적으로 별로 싫어가지고 이게 좀 더 단단하고 고정이 잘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따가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구성품은 본품이죠. 주파집이라고 써 있고요. 감지 센서가 여기 같아요. 그리고 요 은색 부분은 터치하면 아마 얘가 열리는 거겠죠. 자, 이제 어떻게 전원을 확인하냐? 보시면은 충전기는 따로 별도 구매고요. 여기 안에는 USB 선, 충전선이 들어있습니다. 설명서랑 같이 끼워져 있고요. 설명서 보시면은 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있고 코일이 어디에 있고, 제품의 특징, 고속 무선 충전이 된다고 지원된다고 써있고, 수입제 고성능 휴대폰 감지 센서 있고, 센서에 의해 작동하는 슬라이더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본체와 거치대 조립 방법 써있고요. 그 밑에는 C타입 충전기의 그 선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송풍구 거치대, 그 다음에 스마트폰 장착 방법. 요거는 제가 직접 몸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충전 이거에 충전선에 C타입이 들어가 있어요. C타입 동그란 거. 요즘엔 거의 C타입으로 나오더라고요. 5핀 이런 거 아니고 C타입이 나와 있고요. 일단 거치대에 핸드폰이 어떻게 장착되는지 그것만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C타입 요 선 말고 원래 있던 거, 그래도 이걸로 해보는 게 맞겠죠? 이게 불량인지 아닌지. 네, 원래 제가 쓰던 거 말고 여기 같이 딸려온 C타입 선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꽂고, 네, 꼽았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꼽는 데가 있어요. 여기다 꼽겠습니다. C타입을. 불이 들어와요. 빨간색이면 아직 뭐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겠죠. 근데 센서 앞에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핸드폰을 갖다 대면 센서 열리는 방식이죠. 그러면은 옆에 파란색 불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과연 무슨 고속일지, 네, 보시면은 고속 무선 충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차량에서 쉽게 차를 타자마자 충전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얘를 갖다 대면 이제 열리는 겁니다. 얘를 갖다 대면은 열려야 되는데 너무 감았나? 네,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차에서 내릴 때 잘 안 뽑혀요. 아예 거치는 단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옆에 은색 버튼 터치만 하면 돼요. 열려요. 핸드폰이 없을 땐 자동으로 닫히고, 그리고 핸드폰을 갖다 대면은 열리면서 스스로 거치를 합니다. 네, 일단 거치 방법과 그다음에 거치를 푸는 방법, 터치를 하고 빼고, 그리고 빨간불이면 핸드폰이 없다는 뜻이고, 핸드폰을 끼게 되면은 파란불로 바뀌면서 들어왔다는 뜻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고속 무선 충전이 되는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이걸 떼고, 저도 처음 만진 거라 조작법이 아직 시끄러우니까 일단 얘를 빼겠습니다. 전원을. 그리고 어떻게 여기다 거치를 하냐, 간단해요. 이거 그냥 여기다가 끼고 얘만 돌리면 돼요. 이렇게 돌리면 끝납니다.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돌려서 끼우면은 끝나요. 네, 끝. 그래서 만약 차량에다가 거치를 하게 되면은 얘를 거치를 하고 좀 길게 빼고 싶다, 밑에 걸 늘려요. 그리고 여기다 놓고 전원을 꽂고 차량일 경우 인식이 되겠죠. 그럼 이때 핸드폰을 갖다 대면은 열리죠. 잠기고 충전 등 들어오고 무선 충전 됐고 파란불 들어오고, 막 이렇게 흔들어도 빠지진 않아요. 그래서 만약 가로로 보고 싶다, 가로로 하고 좀 더 조이면은 흔들려도 빠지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차에서 이 정도 충분히 있을까요? 사고 나지 않는 이상. 그리고 빼고 싶으면 옆에 거 톡 터치 끝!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얘가 아주 난리가 났네요. 이거 차에서 제가 운전하다 이렇게 싹 하면 그냥 열릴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제가 한번 실사용기를 해보면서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개봉기 및 조립하기 그리고 무선 충전이 되는지 확인해 봤고요. 바로 차로 가서 차에다 거치하고 무선 충전이 되는지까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로 왔습니다. 차에서 이제 이거를 장착해서 해볼 텐데, 일단은 요거 송풍 거치대부터 제가 거치를 해보겠습니다. 짠! 여러분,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과연 제가 핸드폰 장착 전에 제 손이 저 앞에 갔을 때 얘가 인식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알아볼 텐데요. 왜냐면은 핸드폰을 거치 안 했을 때 제가 손으로 해서 저기 자꾸 열렸다 닫혔다 하면은 시끄러워요. 그래서 일단 제가 핸들을 담다 가정했고, 여기까지는 뭐 인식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와이퍼를 쓴다 쳐서 여기까지도 인식하지 않습니다. 와이퍼를 해버렸네요. 인식을 하긴 하네요. 요 앞을. 그래도 뭐 핸들만 잡고 인식만 안 하면 되니까 인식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갖다 댔을 때 잘 인식을 하냐, 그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따서 놨습니다. 인식했고요. 핸드폰이 무거우니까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애잖아요. 바로 쑥 내려가요. 이 거치대에 장착은 잘 되는데 얘가 무거운 거에 바로 내려가다 보니까 쭉 내려가긴 하는데 핸드폰은 보기 좋은 위치입니다. 딱 뭐 그렇게 힘들지 않고요. 다만 이제 방지턱 넘을 때 얘가 많이 떨릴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위에다 장착하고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
장착한 방법은 일단 이 앞에 비닐을 떼시고 그냥 붙이는 형식입니다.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바로 붙인 게 아니고 이 볼트를 풀어서 뒤로 좀 제껴보면은 이 안에 흡착이 있어요. 요거를 앞으로 당기시면은 애가 확 붙거든요. 이렇게 그러면은 꽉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원하는 각도로 조절 가능하시고요. 요거 다시 잠가 주시면은 딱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얘도 움직이잖아요. 그리고 뒤에 요거를 제 눈높이에 맞춰서 이 정도 좋을 것 같아요. 그건 그 뒤에도 돌려서 잠가줍니다. 네, 여러분 거치까지 했고요. 이제 과연 핸드폰 또 인식을 잘 하나 보겠습니다. 뭐 인식 잘하겠죠. 아까도 인식 잘했으니까. 네, 인식 잘 되었고요. 손 떼면은 고속 충전이 됩니다. 여기서도 차에서 되냐? 네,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 중 뭐 이거 그냥 얘는 흔들리잖아요. 그렇게 힘이 받쳐주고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는데 얘가 얼마나 버텨줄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실사용하면서 잘 떼지나 안 떼지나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요. 시동을 끄고 과연 얘가 이렇게 먹히는지, 이게 거의 안 먹히는 거치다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시동을 꺼보겠습니다. 네, 시동 껐어요. 보면은 옆에 불 안 들어와, 안 먹힐 것 같아요.
주차 녹화 모드로 전환합니다.
네, 시동 끄면 안 먹히네요, 여러분. 그래서 이 제품은 시동 끄기 전에 핸드폰을 빼시고 시동을 끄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게 갤럭시 S10인데요. s10의 광각 기능을 지금 사용해서 하고 있어요. 광각 기능 안 하게 되면은 가깝게 찍혀요. 그래서 제가 오늘 리뷰를 잘 못했겠죠? 근데 광각 기능을 켜게 되면은 쫙 이렇게 넓어집니다. 이상으로 PRTV의 햄찌였습니다. 감사합니다.